당뇨가 있어도 이제는 간식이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음식들이 혈당을 낮춰줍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와 방법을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동반자, 내과 전문의 정성우입니다. 오늘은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주제죠. 무엇을 먹어도 괜찮을까? 혹시 간식은 평생 포기해야 하나? 이런 고민들, 저도 환자분들 진료하면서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꼭 참고만 살 필요는 없습니다. 알고 드시면 오히려 당뇨 조절에 도움이 되는 음식도 있다는 사실, 오늘 천천히 함께 알아가 보시죠. 식이요법 없이는 치료가 아닙니다. 당뇨 치료의 핵심은 약이 아니라 음식입니다. 약은 도와주는 역할을 할 뿐, 진짜 중요한 건 우리가 매일 입에 넣는 한 숟가락 한 숟가락입니다. 무조건 굶거나 무조건 참는 방식이 아니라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를 아는 것이 훨씬 중요하답니다. 그럼 먼저 당뇨를 앓고 계신 분들께서 식사하실 때 꼭 기억하셔야 할 세 가지 기본 원칙부터 짚어볼게요. 첫 번째로, 한 끼에 너무 많은 양을 몰아서 드시는 건 피하셔야 해요. 우리 몸은 일정한 리듬이 있는데 갑자기 많은 음식이 들어오면 그걸 다 처리하기가 어렵습니다. 혈당도 훅 올라가게 되고요. 특히 우리 어르신분들은 예전보다 소화 능력도 조금씩 느려지기 때문에 소량으로 나눠 드시는 게 훨씬 편하고 좋습니다. 두 번째로, 식사 후에 달달한 후식, 사실 식사보다 이게 더 문제일 때가 많아요. 과일 한 조각, 커피 한 잔 정도는 괜찮지 않냐고들 물으시는데요. 문제는 타이밍이에요. 식사 직후엔 혈당이 이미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 위에 또 당이 들어오면 혈당이 더 치솟게 되죠. 그래서 꼭 기억해 주세요. 후식은 가급적 피하시고 정말 드시고 싶으시다면 공복 상태에서 간식으로 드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세 번째로 식이섬유입니다. 이름은 좀 낯설게 들릴 수 있지만 쉽게 말해 채소, 나물, 콩, 해조류 같은 것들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소화가 천천히 되면서 혈당이 급하게 오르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장 건강도 지켜주기 때문에 매 끼니마다 조금씩이라도 꼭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예전에 진료했던 육십칠 세이신 김영자 어르신의 이야기를 잠깐 해볼게요. 이분은 식사 후 늘 과일 한 접시와 믹스커피 한 잔을 드시는 게 일상이셨어요. 그런데 혈당이 잡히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후식 습관을 바꾸시고 나물과 잡곡을 식사에 추가하셨는데요. 정말 거짓말처럼 한 달 만에 공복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내려갔습니다. 결국 큰 변화가 아니라 아주 사소한 습관 하나가 건강을 바꿨던 거죠. 식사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생활 습관입니다. 특히 식사 후의 움직임, 이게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들어요. 여러분, 식사하고 나면 졸리기도 하고 소파에 앉아서 텔레비전 보시고 싶으시죠? 저도 압니다. 그런데요, 그 시간에 단 십 분만 가볍게 걸어주셔도 혈당이 훨씬 안정됩니다. 혈당은 식사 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가장 많이 오르는데, 그때 몸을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혈액 속 당이 근육으로 이동하게 되면서 수치가 조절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물입니다. 그냥 생수 한 잔이요. 물을 자주 조금씩 마셔주시는 것만으로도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피 속 당 성분이 너무 높아지면 우리 몸은 그것을 소변으로 배출하려고 해요. 그런데 수분이 부족하면 그 과정이 어려워지고 결국 혈당이 더 올라가게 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피가 묽어지고 당도 자연스럽게 빠져나가죠. 하루 여섯에서 여덟 잔 정도 식전이나 식후에 조금씩 나눠 마셔보세요. 칠십 세이신 박노시 어르신께서도 식후 바로 걷기만 시작하셨는데요. 이 주 만에 공복 혈당이 백사십에서 백십팔로 떨어졌습니다. 운동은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집 앞 공원을 천천히 한 바퀴 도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답니다. 간식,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당뇨 간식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걱정부터 하시죠. 이거 먹어도 되나? 괜히 먹었다가 혈당 또 오르는 거 아냐? 하지만 괜찮습니다. 조건만 맞추면 간식도 당뇨 관리에 도움되는 건강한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간식 이야기입니다. 당뇨 있으신 분들 간식하면 왠지 금기처럼 느껴지셨죠?
그런데요, 어떤 음식을 어떻게 드시느냐에 따라 간식이 오히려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다섯 가지 간식은 실제 임상에서도 추천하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음식들이에요. 단, 드시는 양과 시간, 그리고 조리법까지 잘 지켜주셔야 효과를 보실 수 있답니다. 자, 하나씩 천천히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피스타치오입니다. 아마 마트에서 쉽게 보셨을 텐데요. 그냥 고소한 견과류라고만 생각하셨죠. 그런데 이 피스타치오에는 우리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고 혈당 조절에 중요한 단백질도 들어 있습니다. 특히 미국 당뇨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오십칠 그램 정도의 피스타치오를 섭취한 당뇨 환자들의 혈당 수치와 인슐린 민감도가 유의미하게 좋아졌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다만 시중 제품은 소금이 잔뜩 묻어있는 경우가 많아서 가능하면 무염 제품으로 골라주세요. 제 환자분 중에 육십칠 세이신 이정남 어르신이 계셨는데요. 매일 저녁 간식으로 과자 드시던 습관을 피스타치오 한 줌으로 바꾸셨습니다. 단백질 덕분에 배도 든든하고 입도 심심하지 않아서 식욕 조절이 잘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달 만에 체중도 일 점 오 킬로그램 줄고 공복 혈당도 확연히 내려갔습니다. 두 번째 간식은 삶은 달걀입니다. 사실 이건 간식이라기보다 천연 영양제라고 부를 수도 있어요. 달걀은 고단백 식품으로 혈당을 크게 올리지 않으면서도 오랫동안 포만감을 유지시켜 줍니다. 특히 우리 나이대가 되면 근육량이 줄어드는 게 걱정이잖아요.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해야 근손실을 막고 기초 대사량도 유지됩니다. 삶은 달걀 한 개에는 약 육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드시면 아주 적당해요. 노른자는 안 드신다는 분들도 계신데요. 노른자에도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니까 되도록 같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단, 익히는 방식은 꼭 삶아서 소금 없이 드시는 게 좋겠죠. 세 번째는 볶은 검은콩입니다. 사실 이건 예전부터 우리 어르신들이 반찬으로도 간식으로도 많이 드시던 음식이죠. 그런데 다시 보니 이게 참 좋은 음식이더라고요. 검은 콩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을 지켜주고 당 흡수를 늦춰줍니다. 식이섬유도 많고 단백질도 풍부해서 식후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딱 좋아요. 시중에 나오는 볶음 콩 제품을 활용해도 좋고 직접 프라이팬에 볶아 드셔도 됩니다. 다만 기름 없이 볶는 게 포인트입니다. 한 번에 한 줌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배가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찰 수 있으니 적당히 드셔야 해요. 네 번째 간식은 치즈입니다. 치즈라고 하면 고지방 식품 아니냐고 걱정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자연산 치즈입니다. 가공 치즈 말고요. 자연산 치즈는 발효된 단백질로 인슐린 분비에 큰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도 소화가 천천히 되기 때문에 혈당도 천천히 올려줍니다. 또 칼슘이 풍부해서 골다공증이 걱정되시는 분들께도 참 좋고요. 드시게 될 땐 작은 큐브 모양 하나나 두 개 정도 또는 손가락 한 마디 정도 크기로 잘라서 간식처럼 드셔보세요. 포인트는 소금이 적고 자연 함량이 높은 제품을 고르기. 치즈도 알고 먹으면 참 괜찮은 음식이랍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간식은 구운 병아리콩입니다. 혹시 병아리콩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나는 콩인데요. 서양에서는 가르반조빈이라고도 하죠. 이 병아리콩 한 컵엔 단백질이 십오 그램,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포만감도 오래 갑니다. 전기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에 살짝 구우면 과자처럼 바삭해져서 입이 심심할 때 딱이에요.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고 다이어트 간식으로도 활용이 가능할 만큼 영양이 풍부하답니다. 올리브유 한 방울만 살짝 뿌려서 구우시면 건강 간식 완성입니다. 육십팔 세이신 이금자 어르신께서는 평소 간식으로 쌀과자를 많이 드셨는데요. 구운 병아리콩으로 바꾸고 나서 군것질 욕구도 줄고 식사량도 조절이 잘 된다고 하셨어요. 한 달 뒤 공복 혈당이 백, 백삼십에서 백십이로 내려간 기록도 있어요. 이렇게 다섯 가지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간식을 소개해드렸어요. 어떠셨나요?
들으시면서 이건 내가 먹을 수 있겠다 싶은 게 있으셨다면 꼭 시도해 보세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내 몸에 맞는 식습관을 만들어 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왜 지금 말씀드린 이 간식들이 당뇨에 도움이 되는 걸까요? 그냥 좋다고만 알고 있으면 실천하기 어렵잖아요. 우리 몸에서 어떤 식으로 작용하는지를 이해하면 훨씬 더 마음 놓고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피스타치오부터 볼까요? 피스타치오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지방은 몸에 쌓이지 않고 혈관을 깨끗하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죠. 여기에 단백질도 적당히 들어있어서 혈당이 급하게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피스타치오를 드신다고 해서 혈당이 뚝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다른 군것질보다 혈당에 영향을 훨씬 덜 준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삶은 달걀은 어떨까요? 달걀은 인슐린 분비를 거의 자극하지 않으면서 오랫동안 포만감을 유지시켜 줍니다. 특히 단백질이 풍부해서 식사 사이에 허기질 때 달걀 하나만 드셔도 배가 든든해지고 다음 식사에서도 과식을 막아줄 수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중요한데 그걸 유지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검은 콩은요, 단백질도 좋지만 껍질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성분은 우리 혈관에 염증이 생기는 걸 막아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줘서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도록 도와줍니다. 또 콩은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좋고요. 변비 있으신 분들께도 추천드릴 수 있죠. 치즈는 어떤가요? 치즈가 무슨 다이어트나 당뇨에 좋겠어 하시지만 자연산 치즈는 가공을 최소화한 식품이라 포만감도 오래가고 칼슘이나 단백질도 꽤 많습니다. 특히 식사 중간에 입이 심심할 때 치즈 한 조각만 드셔도 충분한 만족감을 느낄 수 있어요. 단, 가공 치즈는 염분과 첨가물이 많으니 꼭 자연산 치즈인지 확인해 주세요. 병아리콩은 탄수화물이 없지는 않지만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낮은 혈당지수 식품이에요. 여기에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함께 들어있어서 과자 대신 먹기 아주 좋은 식품이죠. 그리고 그 고소한 맛 때문에 한번 드셔보시면 아마 꾸준히 찾게 되실 거예요. 이 다섯 가지 간식이 모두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고 천천히 소화되도록 도와준다는 점이죠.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바로 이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혈당이 급하게 오르내리면 몸이 그걸 조절하느라 무리가 가고 결국 장기적으로 합병증까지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음식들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단백질과 좋은 지방, 그리고 식이섬유가 균형 있게 들어있어서 간식이면서도 식사의 한 부분처럼 작용할 수 있습니다. 즉, 간식이지만 제대로 알고 먹으면 약보다 나은 음식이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런 간식을 언제, 어떻게 먹어야 가장 좋은지, 그리고 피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다음으로 하나씩 정리해 드릴게요. 같이 가보시죠. 자, 좋은 간식들을 알았으니 이제 중요한 건 언제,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같은 음식도 어떤 시간에 어떤 방식으로 먹느냐에 따라 우리 몸의 반응은 전혀 달라질 수 있거든요. 첫 번째로 중요한 건 간식은 식후가 아닌 공복에 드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공복이라고 하면 흔히 아무것도 안 먹은 상태를 의미하는데요. 보다 정확히 말하면 식사 후 한 시간 이상 지나 혈당이 어느 정도 안정되었을 때를 말합니다. 또 하나의 공복은 바로 아침 기상 직후죠. 왜 식후가 안 좋은가요? 식사를 하면 우리 몸은 이미 소화와 혈당 조절을 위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런데 그 위에 또 간식을 얹으면, 특히 당질이 많은 간식이라면 혈당이 이중으로 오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아무리 좋은 음식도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칠십이 세이신 이종복 어르신께서도 처음에는 건강 간식이니 아무 때나 드셔도 되는 줄 아셨어요. 점심 드시고 나서 바로 병아리콩 한 컵, 저녁 먹고 나서 또 피스타치오 한 줌. 그렇게 드시다가 오히려 혈당이 예전보다 더 출렁이는 거예요. 그래서 식사와 간식 사이의 시간 간격을 조절해드렸더니 혈당 수치가 훨씬 안정되셨답니다. 두 번째는 적당량을 지키는 것입니다. 건강한 음식도 과하면 안 되겠죠. 견과류도 좋다고 한두 줌 드시면 오히려 칼로리 과잉으로 체중이 늘 수 있습니다. 피스타치오는 한 줌, 삶은 달걀은 하루 한 개에서 두 개, 콩류는 반 컵 정도가 적당합니다. 치즈는 손가락 두 마디 크기, 병아리 콩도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로는 가공을 피하고 원재료 그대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시중 간식 중엔 소금, 설탕, 기름에 절인 제품들이 많습니다. 무염, 무과당, 무첨가를 꼭 확인해 주세요. 집에서 직접 삶거나 구워서 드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혹시 귀찮으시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한 주치 간식을 미리 준비해두는 겁니다. 예를 들어 월요일은 삶은 달걀, 화요일은 검은 콩, 수요일은 피스타치오, 이런 식으로요. 작은 밀폐 용기에 하루치씩 나눠서 냉장고나 식탁 옆에 두면 훨씬 실천이 쉬워집니다. 그리고 하나 더, 간식은 혼자 드시는 것보다 가족과 함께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 함께 드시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서로 식습관을 체크해 줄 수 있으니까요. 당뇨는 혼자서 조용히 싸워야 하는 병이 아니라 함께 나누고 조절하면서 관리할 수 있는 생활의 일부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먹는 시간, 양, 조리 방식까지 조금만 신경 쓰시면 간식도 얼마든지 당뇨 식단의 든든한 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건강한 간식을 어떻게 꾸준히 지속할 수 있을지 실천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같이 가보시죠. 건강한 간식을 알고 잘 선택해서 드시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얼마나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느냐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좋은 습관은 지속성이 없으면 효과를 보기 어렵거든요. 그렇다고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부터 당장 모든 걸 완벽하게 바꾸실 필요는 없어요. 작은 것부터 천천히 바꾸어가는 것이 오히려 오래가고 덜 지치는 방법입니다. 우선 식단을 꾸준히 유지하시려면 일정한 루틴을 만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엔 삶은 달걀 한 개, 점심 후엔 가볍게 산책, 오후에는 물 한 컵 마시면서 피스타치오 한 줌. 이런 식으로 내 하루 속에 당뇨 식단과 생활 습관을 끼워 넣는 것이죠. 또 하나는 주변 환경 만들기입니다. 식탁이나 부엌 근처에 간단한 체크리스트를 붙여두는 것도 좋고요. 냉장고 한 켠엔 주간 식단표를 작게 출력해서 붙여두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런 시각적인 자극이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됩니다. 저희 환자 중 한 분은 매주 일요일 저녁 한 주간의 건강 간식 목록을 메모지에 적어서 식탁 위에 올려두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날 그날 드신 간식을 체크해 보시면서 스스로를 격려하신대요. 그렇게 삼 개월을 실천하셨는데 체중도 삼 킬로그램 줄고 공복 혈당도 이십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실천하는 것이 훨씬 지속성을 높여줍니다. 같이 장을 보면서 건강한 식재료를 고르고 주말엔 함께 간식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아요. 구운 병아리콩이나 삶은 달걀, 직접 볶은 콩 같은 건 손자, 손녀와 함께 만들어도 재밌겠죠. 건강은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당뇨라는 병도 마찬가지예요. 조금씩 실천해가는 과정을 통해 건강도 회복되고 삶의 질도 분명 좋아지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당뇨에 도움이 되는 간식과 생활 습관, 그리고 실천 전략까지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는 너무 늦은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신 분이 계시다면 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건강을 위한 시작은 언제나 지금이 가장 빠릅니다. 여러분의 하루 한 끼, 한 줌의 간식이 오늘부터는 약보다 더 나은 선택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을 위해 도움이 되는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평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